인생네컷은 셀프 포토 스튜디오 브랜드로 엠지세대의 놀이터를 지향하며 즉석 네컷 사진 부스를 중심으로 감성적인 디자인, 다양한 필터와 프레임, DIY 촬영 경험을 통해 편안하면서도 재미있는 추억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맹본사는 전라남도 목포시에 위치한 엘케이벤처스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국 매장 수는 삼백이십육 개이며 직영점은 열네 개, 가맹점은 삼백십이 개입니다. 신규 개점과 명의 변경보다 계약 해지 수가 많아 전체 가맹점 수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평균 매장 크기는 십 평이며 월 평균 매출은 약 사백칠십팔만 원입니다. 지역별로는 최고 매출 지역은 서울이 칠백사십팔만 원으로 가장 높고 최저 매출 지역은 전북으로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인생네컷의 개설 비용은 총 구천구백구십오만 원으로 가맹비는 삼백팔십오만 원, 교육비는 백십만 원, 보증금은 삼백만 원이며 인테리어 및 집기 포함 비용입니다. 매장 임차 비용은 개설 비용에서 제외됩니다. 예치 가맹금은 칠백구십오만 원으로 가맹비 예치제 방식으로 운영되며 연간 광고비는 팔억 사천육백구십일만 원이 사용되었고 판촉비는 별도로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직영점은 열네 개 운영 중이며 법 위반 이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인생네컷은 브랜드 포토 플랫폼을 지향하는 셀프 사진관으로 엠지세대 감성에 맞춘 디지털 아날로그 경험 제공과 지속적인 리브랜딩 콜라보를 통해 온라인 오프라인 통합 확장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비 창업자는 일. 매장수 감소 흐름과 계약 해지 비중 증가라는 안정성 지표, 이. 서울, 대전 등 주요 지역과 비교해 낮은 매출 지역의 수익성 편차, 삼. 약 일억 원에 가까운 높은 개설 비용과 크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매출 구조, 사. 높은 본사 광고비 투입이 실제 로컬 매출로 충분히 연결되는지 여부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후 신중하게 창업을 계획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공정거래위원회 정보공개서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으며 자세한 내용은 프차프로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